그래, 반갑다. 당연히 over farming을 가며 시작한 판, 우리 정글이 상대한테 카정 간 걸 보고 있는데 아이코 저런. 어쨌든 가시갑옷을 사고 라인을 복귀했다. 근데 우디르가 집을 안 가고 라인을 밀고 있는 참을 수 없는 상황. 아, 실수로 Q를 두 개 찍지만 않았어도 그래도 괜찮다. 킬각을 보면서 조심히 라인을 밀고 있는데 각성이 생기자마자 자신감이 생겨서 앞무빙을 친 우디르. Q airborne 시간을 이용해서 Q평타로 잡아줬다. 하하, 탑람머스를 하려면. 그래도 괜찮다. 슬슬 우디르가 빡센 것 같아서 over farming으로 도망쳤다. 암튼 우디르한테 그새 개처발렸다. 허나 싸가지 없게 over farming을 간 우디르. 이건 아니지! 궁을 끝까지 아끼다 우디르가 솔방울을 타서 넘어가려 할 때 궁극기를 맞춰주면서 깔끔하게 따냈다. 그 후로 투라인 over farming을 하다가 밑에 싸움이 열려서 합류를 해 큰 이득을 만들어냈다. 그 후로 오브젝트 각을 보고 있는데 top에서 치키는 백핑 소리. 야야 우디르야, 선은 적당히 넘어야지. 아니.